안녕하세요. 온유 수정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한 프로젝트는 미니어처 집 모형 만들기인데요. 어, 그럼 지금부터 미니어처 집 모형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 집에 대해서 설명하자면은 일명 깍두기 하우스로 가로 세로가 삼십 센티미터가 되도록 정사각형으로 만들었고요. 여기 집을 보시면 지붕 위에 이렇게 뭐가 틀려 있는데 이걸 통해서 여기 햇빛이 들어가서 실내 채광이 되도록 했고요.
음.
여기 안에 뭐지?
음.
아, 정원을 만들어서 집 안에서도 이렇게 자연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정원,
그 다음 설계도를 보면요. 여기 네 장의 사진은 저희가 직접 그린 외부, 이 층 내부, 그리고 일 층 내부 설계도고요.
오.
그 옆에 있는 게 바로 완성된 도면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층 설계도, 일 층 설계도와 전체 설계도예요.
음.
그 다음 재료에 대해서 보자면요. 미니어처 재료들이 매우 많은데 먼저 본드류에는 우드락 본드, 목공풀, 테이프가 있고요. 이 외에도 아크릴랑 포맥스 본드가 있는데 이것들은 사용하지 않았고요. 채색류에는 아크릴 물감, 스테인, 붓이 있고요. 공구류에는 커터칼, 가위, 다목적 가위가 있는데 커터칼과 다목적 가위가 매우 유용했어요. 그리고 종이류에는 포맥스, 우드락, 하드보드지가 있고요. 그 외의 것으로 사포, 쇠자, 나무막대, 스펀지, 연필, 칼판 등이 있습니다. 저희가 맨 처음으로 만든 게 마루인데요. 먼저 마루를 만든 과정 보자면 나무막대를 잘라서 풀을 이용하여 포맥스판에 붙이고 사포칠을 두 번 정도 해준 다음 스테인을 세 번 정도 도장해주면 마루가 완성돼요. 그래서 이거를 일, 이 층에 동일하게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 만든 게 계단이에요. 그래서 계단을 만든 과정 보자면 계단을 한 칸의 모양대로 우드락에 붙이고 그대로 자라서 우드락 본드를 이용하여 하나하나 세심하게 붙여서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되는데 어, 저희는 깔끔하게 하지 못해서 많이 아쉬운 점이 있고요. 그 다음 내부 벽체를 만드는 과정인데요. 길이와 높이를 재서 우드락을 자르고 우드락 본드를 이용하여 마루에 붙이면 되는데 이때 유의할 점이 창문이 있는 데는 빼고 해야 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그 다음 외부 벽체를 만드는 과정인데요. 도면을 따라서 우드락을 자르고 창문을 빼놓고 잘라서 마루에 붙이면 되는데 아, 마루에 붙이면 돼요. 그 다음 가구 만드는 과정이에요. 먼저 그 전에 저희가 만든 가구를 소개하자면 싱크대, 식탁, 책장, 책상, 침대, 옷장 등을 만들었고요. 가구를 만드는 과정은 다 동일해요. 길이와 높이를 재고 하드보드지로 자르고 목공풀로 서로 붙여준 다음 채색을 하는데 이때 이 채색 과정이 매우 어려웠어요. 어...
어, 여기서부터 책장, 옷장 미완성 사진이고요. 책상이고 싱크대, 그리고 식탁, 그리고 침대예요.
음.
그리고 전체 보시면은 여기 나무 막대로 돼 있는 몇 가지가 보이는데 이게 바로 데크인데요. 데크 만드는 과정 아주 짧게 설명하자면은 나무 막대를 일정한 크기로 자르고 목공풀을 이용하여 붙여요. 그리고 여기 전체는 이 도면을 두꺼운 우드락이 있는데 그 우드락에 붙여서 했고요. 여기 사진들인데 여기 보다시피 이게 채색 과정에서 많은 물감이 허비되고 그리고 저희가 원하는 색이 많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지금 집에 있는 가구들의 색깔도 그다지 예쁜 색깔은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 이렇게 난장판된 책상과 느낀 점에 대해서 말하자면 먼저 저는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게 되었어요. 맨 처음에는 하기 전에는 힘들어 보이고 어려워 보이고 할 수 없을 것 같았는데 막상 이렇게 수정이랑 같이 하면서 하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 것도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먼저 시작부터 하고 걱정하자는 어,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저는 시작하기 전에 너무 거창하게 계획을 세우면 그 반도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어, 그리고 저희가 도움을 받은 분이 계신데 한줄 선생님이 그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한성민 선생님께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인호가 차를 빌려줘서 고마워. 그래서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와, 수고하신 우리 아빠. 와, 감사 우리 소성이 아빠. 예.